아, 오늘 어, 예수와 함께 사는 성도라는 제목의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십 년 전 드라마가 생각이 났습니다. 시청률이 오십 퍼센트나 됐던 어, 지금 어, 어, 학생들은 잘 모를 만한 드라마, 혹시 파리의 여인이라고 <laughs> 들어보셨습니까? <laughs> 이십 년 전에 시청률 오십 퍼센트라는 것은 아, 티비 보는 사람 둘 중에 하나는 예, 봤다는 거죠. 이제 예, 말씀과 연관이 있는 어, 명대사가 있어서 한번 준비해 왔습니다. 애기야 가자가 아니라 이 안에 너 있다. 이 파리의 여인의 예, 중요한 또 명대사, 이 안에 너 있다. 여러분, 마음 안에 너가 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너무 사랑해서 온통 내 안에 누구밖에 없다는 거예요. 너밖에 없다는 거죠. 눈에도 아른거리고 머릿속에도 내 생각뿐이고 마음도 네 생각으로 꽉 차 있어서 아무것도 다른 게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사랑 해보셨습니까? 아, 뭐 이렇게 다 안 해보셨어요? <laughs> 예? 그 탈무드에 보면요, 아, 유대인들의 지혜가 담겨있는 탈무드에 보면 세상에 감출 수 없는 게 세 가지가 있답니다. 그것이 아까 제가 하려고 그랬던 재채기, 그리고 또 하나는 가난, 그리고 사랑이라는 겁니다. 기침은 사람의 의지에, 의지대로 참을 수가 있는 게 아니죠. 가난도 숨길 수가 없지만 사랑 또한 숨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은 온몸이 반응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눈에 콩깍지가 씌웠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여러분, 지금의 남편과 지금의 아내와 왜 결혼하셨습니까? 그때 뭐가 씌었어요? 눈에 콩깍지가 씌워가지고 사랑이 내 눈을 멀게 해서 사랑이 내 심장을 멈추게 하고 뛰게 만들어서 그 사람만 보면은 다 좋았던 거죠. 얼굴에 난 흉터도 뭘로 보여요? 보조개로 보이는 거 아닙니까? 누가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이놈의 사랑이 <laughs> 그렇게 만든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너무 사랑해서 자기 목숨까지 바친 사랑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육체 안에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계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이 있었는데 그 외아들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사랑했냐? 우리가 우리의 죄 때문에 심판받아 죽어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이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사랑하셔서 대신 받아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죄값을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죄 때문에 심판받아서 우리가 죽어야 되지만 우리를 너무 사랑해서 하나님의 아들, 그 독생자 하나뿐인 그 외아들이 대신 심판받아서 값을 치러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죄값을 예수님이 갚아주셨으니, 심판을 십자가에서 대신 받아주셨으니 심판을 받지 않아도 되고 이 죄 때문에 죄값을 내고 죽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그분을 영접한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영접한 사람, 그 영접했다는 말이 뭐예요? 그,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권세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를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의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 그 예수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거죠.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권세가 무슨 말입니까? 권력과 세력을 주셨다는 거예요. 권력과 세력의 이 합친 단어가 권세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누릴 수 있는 권력을 주시고 또한 그 아들에게 세력까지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있는 어 제가 이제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부족하지만 목사님, 목사님 이렇게 부르는데 제 자녀들에게는 특권이 하나가 있죠. 목사님을 뭐라 부를 수 있어요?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단 말이에요. 특권이 사실은 별로 없지만 아빠라고는 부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아빠가 만약에 이 대한민국의 돈이 제일 많은 삼성그룹의 회장님이다. 아, 그러면 그 권세가 막강하겠죠. 뿐만 아니라 그 아버지가 미국 대통령이다. 더 권세가 막강하겠죠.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권력과 세력을 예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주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본문은요, 이 갈라디아서 이십 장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아버지시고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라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요, 아담의 후손이었던 옛사람, 심판받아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옛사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함께 못 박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요, 옛사람, 아담의 후손이 아닌 새 사람, 누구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후손으로 다시 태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데 우리의 권세와 능력은 무엇인가? 바로 그 이름을 믿는, 그 하나님의 아버지임을 믿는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다는 이 믿음, 그게 바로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권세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믿음을 어떻게 하면 얻을 수가 있을까? 우리 에베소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을 우리말 성경으로 함께 봉독해 봅시다. 시작.
믿음으로 인해 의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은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왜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습니까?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행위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려면은 천 번 하나님께 헌금 드리고 사십 일 금식하고 그냥 한 번 입회비로 그냥 구천구백만 원만 받을게요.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가입하고 나면 어깨가 올라가죠. 나 구천구백만 원 내고 예수 믿은 사람이야. 나 사십 일 금식하고 천 번 하나님께 제사 드려가지고 나 구원받은 사람이야 라고 하며 누구의 의가 올라가는 거예요? 내 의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 자랑하지 못하게 공짜로 선물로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받은 사람은 은혜 이지만 못 받은 사람은 안타까움인 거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선물은요, 주는 사람 마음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그 믿음을 선물로 받았다는 것은 누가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다는 겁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믿음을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한 번 더 인사해 봅시다. 왜 말을 못해? <laughs> 여러분, 믿음을 선물로 받으셨습니까? 아유, 내가 믿음을 받았나 안 받았나 이 아리까리 하신 분들은 내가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는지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누구라 부르십니까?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라 부르십니까? 그렇다면 그 믿음을 선물로 받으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은 임마누엘, 지금 여러분 안에 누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신 또 그리스도 예수의 독생자의 영이 지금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사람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에도 지금 내가 사는 것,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내가 사는 것은 사실 나는 죽고 내 옛사람은 죽고 내가 새 사람이 되었는데 그 새 사람 안에는 누가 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가 내 안에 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봉독해 봅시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 방금 읽은 건 개역 개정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지금 육체 가운데 사는 것, 내가 지금 이, 이 육신 안에 사는 이유는 나를 사랑하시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까? 한번 어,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이 안에 예수님 있다. <laughs> 여러분 안에 예수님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이 안에 예수님이 있는 사람이라면 이 삶 가운데 누구 티가 좀 나야 될까요? 예수 티가 좀 나야 되죠. 이, 이 누구의 향기가 좀 나야 될까요? 예수님의 향기가 좀 나야 되겠죠. 이제 저희가 아들이 넷이 있는데 누구라 얘기는 안 하겠어요. 개인적인 인격이 다 있기 때문에 이게 아들 중에 누가 하나가 향수가 되게 뿌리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집에 향수가 없는데 향수랑 비슷한 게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방향제를 여기저기 이제 뿌리고 이제 갔다가 왔는데 이제 어디 나갔다 들어왔는데 이 얘가 다니는 곳마다 라벤더 향이 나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너 왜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니? 이렇게 이제 물어봤더니, 아, 오늘 집에는 향수를 뿌리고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보니까 이제 방향제를 영어로 써놔가지고 이제 그게 향수인지 뭔지 모르고 라벤더 향을 뿌리고 이제 갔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영원히 함께 계시는데 그 예수님이 함께 있는 사람이 어디를 다니든지 누구 냄새가 조금은 나야 돼요. 예수님 냄새가 조금 나야 되는 것 아닙니까? 만약에 오늘도 교회 와서 예배 드리고 집에 갔는데 예수 냄새 일도 안 나면, 아, 그거 약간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집에 가셨는데 남편이 예배가, 예배를 드리고 돌아왔는데, 아, 예수의 향기가 안 난다. 아내가 교회에서 예배 드리고 왔는데 예수의 향기가 나지 않는다. 그럼 약간 문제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옆에 계신 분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좀 나십니까? 만약에 안 난다면, 안 난다면, 예수의 향기가, 예수를 믿는데도 안 난다면 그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이 아직 십자가에서 안 죽었기 때문입니다. 내 자아가 아직 남아있어서 내 안에 예수가 살아야 되는데 아직도 내 안에 내가 그 옛사람이 살아있기 때문에 옛사람이 가지고 있는 세상 냄새가 나는 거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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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군 줄 알고, 야, 나 가만, 가만히 있어봐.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이냐? 나야, 나 아직 안 죽었어. 나 감, 감옥의 개복숭아. 나야, 임마. 여러분, 멋있죠? 너무 멋있죠? 어우, 멋있죠? 이렇게 막 하면은, 어, 막 집안에서, 어우, 목사님인데, 오, 진짜 터프해. 너무 멋있다. 막 이러면은 밥상에 반찬이 달라지고, 자녀들이, 어우, 우리 아빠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이럴까요? 예? 아무 소리도 못하고 속으로 뭐라 그럴까요? 아유, 저놈의 새끼 아주 그냥, 아직도 저놈의 승질머리를 못 버려가지고, 이런 생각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한번 여기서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문제. 교회를 다니는데도 아직도 집에만 가면 자식을 잡고 마누라를 잡고 서방을 잡는 사람에게서 나는 냄새는 무엇일까요? 일 번 예수 향기, 이 번 썩은 옛사람의 개망나니 냄새. 여러분, 답을 알고 웃으시는 겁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사람이 아직도 옛사람의 세상 냄새, 그 썩어질 망나니 같은 냄새가 난다면 아직도 나를 어디에 못, 못 박지 못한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능력이 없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힘이 없어가지고 그 로마 병정들에게 끌려와서 못 박힘 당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 조롱과 멸시를 참고 오래 또 참고 참고 참으시면서 그 십자가를 감당하신 거죠.
여러분, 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다는 말을 조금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지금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죠. 성령님과 함께 사는 사람은 사랑의 열매도 맺어야 되고 기쁨의 열매도 맺어야 되고 가는 곳마다 친절의 열매가, 또 가는 곳마다 화평의 열매가, 또 오래 참음의 열매가, 절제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사람은 웬만하면 뚜껑은 열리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승질이 나지 않아요. 왜? 세상 그 옛사람이 어디 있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좀 닮으셨습니까? 예수님을 닮았다는 것은요, 예수의 냄새가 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닮았다는 것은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와 함께 사는 성도들은 예수를 닮는 것이 맞습니다. 그 예수를 닮아야 누구 냄새가 나요? 예수님의 냄새가 나지요. 여러분, 내가 예수님을 닮았다는 것, 나에게서 예수의 향기가 풍긴다는 것, 나에게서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진다는 것을 누가 제일 먼저 알까요? 누가 제일 먼저 알아요? 목사님 앞에서는 숨길 수도 있고 나가서는 가면을 쓸 수도 있지만 나랑 제일 가까운 우리 아내가, 우리 남편이, 우리 아이들이 다 아는 거죠. 그 집에 가가지고 아이고 설교는 저렇게 하고 집에 가서는 어 밥상머리나 엎고 말이야, 어, 승질이나 내고 아이 그 목사냐 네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 나랑 제일 가까운 사람이 내 안에 열매가 맺어지는지, 나, 나에게서 그리스도의 냄새가 나는지 제일 잘한다는 겁니다. 혹시 이 자리에 어제 밥상을 엎으신 분이 계시다면 예, 여러분 조용히 고백은 안 하셔도 되고 회개하시고 그 옛사람 그놈의 새끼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집에만 가면 바가지를 긁고 계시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그 옛사람 그 여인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임마누엘 가족 여러분, 이제 우리가 누구를 좀 닮아야 될까요? 예수님을 좀 닮읍시다. 이제 우리 성령의 열매를 좀 맺읍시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만 오면 누구 냄새가? 예수님의 냄새가 좀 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만 오면 어떤 열매의 맛을 맛볼 수 있어요? 성령의 열매의 맛을 맛볼 수 있도록. 아우, 임마누엘 교회만 가면 사랑의 열매가 가득한 것 같아.
아니, 그 교회 사람들은 화를 내지 않아. 아이고, 참아도 참아도 오래 참네. 절제하고 친절하고 온유하고 충성되고, 여러분 이런 소문들이 나야 임마누엘 교회가 여러분들의 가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의 향기가 난다는 소문이 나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제 우리 그렇게 하려면 일단 누구부터 잡아야 돼요? 마누라 잡지 말고, 남편 잡지 말고, 자식 잡지 말고, 내 안에 있는 그 옛사람을 먼저 잡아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땀 한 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여러분 그 열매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성령의 열매의 맛을 볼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안에 누구 있습니까? 이 안에 예수님이 있는 거 아, 아닙니까? 여러분 확실히 이 안에 예수님이 있다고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예수님 티를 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임마누엘교회, 우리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